요즘 코인 시장이 애매한 움직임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단순히 차트의 단기적인 움직임에만 일일비하시기보다는 더큰 그림, 즉 거시적인 시야로 시장의 흐름과 리플사의 행보에 주목해야지만 이번 상승장에서 인생 역전이 가능한 수익을 거머쥘 수 있을 겁니다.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XRP에 투자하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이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다가오는 폭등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성공적인 투자를 할수 있을지 그 전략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먼저 리투아니아 공화국과 리플사의 관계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리플사는 예전부터 북유럽에 있는 이 리투아니아에서 CBDC 프로젝트를 착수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과거 소련과 독일의 지배를 받았던 이런 공화국에서 리플사가 많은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했었죠. 리투아니아뿐만 아니라 이 팔라우 공화국 역시 리플의 CBDC 플랫폼을 통해서 이미 파일럿 테스트가 끝났다는 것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팔라우 역시 스페인 독일, 일본 등의 영향을 받았던 이런 공화국인데요. 왜 리플이 자꾸 이런 국가들과 손을 잡고 파일럿 테스트를 하고 있는지 저희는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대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 팔라오는 팔라우스 테이블코인 PSC를 리플 원장에서 주조하면서 이미 시범 테스트를 끝냈고 국제결제은행 bis 그리고 IMF와 함께 여러 공식 보고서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다시 리투아니아 이야기를 해보면요. 이 리투아니아는 단순히 CBDC 파일럿 테스트만 한 것이 아닙니다. 핀슈라고 하는 이 핀테크 회사와 XRP 기반의 주문형 유동성, 즉, ODL로 파트너십을 맺었는데요. 이게 지금은 바로 이름을 바꾼 리플 페이먼트고요 이미 국제 송금을 완전히 바꾸기 위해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핀슈는 리투아니아의 핀테크 기업으로 리플넷을 탑재하면서 동유럽권으로 국제 송금망을 확장하고 있고요 현재, 멕시코 쪽과의 국경 간 결제 지불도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리플은 전 세계 인프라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소송으로 견제를 받으면서도 꾸준하게 뿌리를 확장시켜 왔는데요. 핀시 뿐만 아니라 트랭글로, 에스리밋, 아미릿, 아지모, 노바티, 플래시에 등 여러 국경강 결제회사 및자금이체 기업들과 리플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새로운 금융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스위프트판 자체를 바꾸려는 그들의 설계작업이 오랫동안 있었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즉, 리플이 CBDC, ODL 등을 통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촘촘히 연결하고 있다는 것은 XRP가 미래금융의 필수 인프라로서 확고히 자리 잡을 것이라는 미래가치를 보여주는 근거라고 생각됩니다. 때문에 오르메르전 차트에 집중하시기 보다는 거시적인 시야로 xrp를 바라보시면서 이 개수학부에 중점을 두고 투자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xrp의 사용처가 증가하면서 특히 현재 전세계 국경간 결제를 담당하는 이 수입 투수 시스템까지 조금씩 장악해가면서 가격이 폭등하게 된다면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함께 대폭등할 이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합니다. 저희는 시가총액이 묵직한 비트코인. 그리고 x r p 같은 메이저 알트 코인에 중심을 두고 투자하시면서 안정성을 가져가시되 2025년 이 대폭등을 예고하는 4년 주기의 반강기인 만큼 이런 숨겨진 코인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어느 정도의 수익이 아닌 정말 코인 시장에게 가능한 인생 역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코인 시장의 사례를 보시면 아로나 토큰은 상장되자마자 무려 10만 7600% 급등했었고 잘 알고 계시는 이 도지 코인은 무려 400만 프로 이상 폭등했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담돈 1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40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는 거고요. 또 하나 이 씨바이누코인 다들 기억하시죠? 맞습니다. 단 1년 만에 무려 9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9배 아니고요. 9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있으나 만한 1만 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무려 20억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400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무려 1조 원을 벌었으며 1조 원을 비웃겨도 하듯이 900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는 400일 만에 무려 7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불과 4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고요. 이런 시장이 다시 한번 2025년 이 금융혁신과 단연주기의 폭등 사이클에 맞춰서 다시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평범한 서민들, 빚도 있고, 노후 준비가 막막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가 왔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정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 혁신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이 코인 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미 오를 때로 올랐기 때문에 기회는 이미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단언컨대 이 코인 시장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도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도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초기시장이라는 것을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되는데요. 현재 전 세계인구 중 깨어있는 반 4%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이4% 안에 포함되어 현재 가상자산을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보시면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코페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니뿐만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위원장 또한 포함되어 있고 추가로 세계 경제를 주무르고 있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이 트럼프 일가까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 하고 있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즉 일반 시민들이 어플리케이션 이 하는 것이 뭔지도 잘 모르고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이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처럼 현재 코인 시장에서 블록체인이 뭔지 채굴이 뭔지 아직까지 기본적인 내용도 헷갈려하고 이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투자가 아닌 투기 나 도박으로 치부되는 이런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서 우리는 제대로 대로 폭등할 테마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과거 시바인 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 과거 속의 영광을 가진 코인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두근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고 있는 AI, CBDC, RWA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 주목해야 될까요? 저희는 시. 가총액 3위에 달하는 리플 이 XRP가 대체하는 스위프트와 ISO 2002라는 코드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정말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정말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서 들어 주시고요 일단 스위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국제은행 간의 금융통신협회로서요 현재 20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서 하루 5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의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고 있으며 국제송금에 있어서 각 나라의 은행들에 부여된 고유식별 코드인 스위프트 코드라는 것을 이용해서 각국의 국제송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트가 50년 넘게 국제금융시스템의 표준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것은 기술적 우위 때문이라기보다는 독보적인 네트워크 효과와 기관 간의 깊은 신뢰 관계 때문이었고요. 현재는 복잡한 중개 은행을 거치면서 발생하는 이 높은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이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이 ISO 2002라는 코드가 핵심이 되면서 전면 등장했는데요. 이 ISO 2002 코드는 기존 SWIFT 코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금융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설계된 이 차세대 메시징 표준 코드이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이 코드의 핵심은 먼저 블록체인 지수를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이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ISO 2002 등록 관리 그룹을 보더라도 이렇게 리플넷이 정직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지금은 이전 버전인 ISO 1502와 새로운 버전인 2002가 같이 공존하면서 파일럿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과정이고 이제 2025년 11월 22일 금융혁신이 이루어지는 올해 말이 된다면 스위프트에서 완전히 새로운 금융 표준 코드인 이 ISO 2002로 전환 도입될 거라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은 정리해 드린다면 스위프트에서 ISO 2002라는 신형 코드가 활용될 것이고 이 ISO 2002 코드의 단으로 들어가 있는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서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결국 하루 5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때문에 이 XRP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전문가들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브릿지 역할하면서 이용되는 이 XRP에 투자한다는 게 누구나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떠드는 고급 투자 방법이고요. 하지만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되 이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XRP의 보조 역할하면서 과거 시바이후 이상으로 대폭등할 이 코인 또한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 하지만 안정성과 함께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고 27명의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함께 6개월간 정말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XRP와 함께 스위프트에 ISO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정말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내는데, 이건 오직 프라이빗 테스트넷 안에서만 운영되는 기밀코인이고요. 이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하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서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고, 이 과정에서 금융기관의 모든 기밀정보가 이 코인을 통해서 처리되기 때문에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고, 스위프트 시스템이 2016년 당글라데시 중앙은행 해킹 사건처럼 외부 위협의 취약성을 드러냈다면 이 코인은 XRP 레저로의 진입로에 제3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포스트 컨텀 암호화 기술을 적용해서 국제 송금의 보안 무결성을 보장하는 이 비밀 터널을 형성하게 됩니다. 현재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ISO 2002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올해 11월이 오면서 XRP가 스위프트의 3%라도 장악하는 순간 시총 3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보다 무려 70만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는 코인인데요. 즉, 단돈 1만 원만 넣어 놓으시더라도 7천만원이 될 가능성이 있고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이 10만원만 넣어 놓셔도 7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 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끼 식사 금액인 이 1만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돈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수 있겠는데요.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이 작게 보이는 더보기라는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5초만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이 PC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역시 클릭하시고요. 똑같이 오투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분한분 적어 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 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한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꼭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딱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동북 덕분에 수익이 단돈 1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단 1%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진짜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2025년 정말 집중해야 되는 핵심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링크 보내주시면 로또 살돈 1만 원만 투자해도 7천만 원, 20만 원만 넣어도 14억이 될수 있는 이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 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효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 2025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